본 기자회견은 일방적으로 신입생 등록금을 5.5% 인상하고 재정 악화의 문제를 3년 연속 대학원생에게만 전가하는 학교를 규탄하고자 기획하였습니다. 학교 측은 신입생 등록금 5.5%를 등심의 개회 전에 인상한 것에 있어서 신입생 등록 기간이 등심의보다 이르다는 점과 등심의 결정 이후에 신입생 등록금을 인상분만큼 추가적으로 받을 경우 모든 신입생이 추가 납부를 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언급하였습니다. 때문에 신입생 등록금을 미리 올려받아 등심의 회의에 따라 등록금 동결이 될 시 신입생에게 등록금 차액을 반환할 예정이라 덧붙였습니다. 그동안 행정상의 편의로 신입생 등록금을 미리 인상하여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등심의 이전에 신입생 등록금을 인상하였다는 학교 측의 의견에는 납득할 수 없습니다. 대학원생도 학내 구성원으로서 대학이 처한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3년 연속 대학의 부족한 재정을 대학원생 등록금을 인상함으로써 일정 부분 해결하는 것은 대학원생을 학내 구성원이 아닌 재정의 일부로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닌지 의구심이 듭니다. 고려대 총장님께서는 지난 인터뷰에서 등록금에만 매달리는 경영을 하지 않을 것이다. 등록금으로 수입을 늘리기보다 등록금 의존율을 낮출 것이다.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 수입을 다변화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이러한 기조 아래 대학원생 등록금을 급격하게 인상하는 것은 반대 방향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일반 대학원 소속 대학원생은 전일제가 대다수이며 전일제 대학원의 특성상 프로젝트, 조교 외에 다른 직업과 병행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급격한 인상은 등록금 마련에 어려움을 줄 수 있으며 대학원생의 생계를 위협할 수 있을 것이라 사료됩니다.
학교 측에서는 매번 등록금을 인상할 때마다 장학금 수혜나 강사 추가 고용 등을 약속하고 있지만 이것이 얼마나 공허한 약속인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원우 여러분, 등록금은 나날이 오르지만 우리에게 돌아오는 장학금 혜택이 늘어나고 있다고 느끼십니까? 강사를 추가로 고용하고 연구시설을 개선하겠다고 학교는 약속하였지만 체감되는 것이 있습니까? 대학원생들의 연구와 교육 환경에 대한 개선 없는 등록금 인상은 어불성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주장하고자 합니다. 인상되는 등록금이 우리를 위해 사용되지 않는다면 과연 우리가 이 등록금 인상을 받아들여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현재 학교 측이 등록금 인상의 가장 중요한 사유로 꼽고 있는 것은 공공요금, 특히 전기요금의 급격한 상승입니다. 전기요금을 절약하면 학생들의 연구 환경이 개선된다는 현수막이 학교 곳곳에 내달려 있지만 정작 원우들이 생활하는 교실과 연구실 환경은 매우 열악합니다. 여름에는 냉방이 제대로 되지 않아 땀을 흘리면서 수업을 듣고 겨울에는 난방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손이 굳은 채 타자를 칩니다. 전기요금을 대체 어디에 쓰길래 등록금을 올려야 하는 것인지 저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늘 회의를 할 때마다 등록금 심의위원회를 빨리 끝내야 된다라고 하는 목적을 이제 재단에 빨리 가서 결재를 받아야 된다는 이유를 계속 대고 있는데요. 그리고 아마 2월 초쯤이 잡혀 있을 거라고 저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재단으로 2월 초에 넘겨야 됐을 거면 애초에 빨리 열어줬어야 되는 게 아닙니까? 그리고 대학원 총학생회장이 모르는 등록금 인상안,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뭐 알고는 있었겠습니다만 그래도 적어도 신입생들 고지서에 500만 원이 넘는 금액이 찍혀나갈 거, 인문계 기준으로 500만 원이 넘는 금액이 찍혀나갈 거라고 미리 말씀만 해주셨으면 그게 좀 어렵습니까? 그렇게 어렵습니까? 교수 여러분들, 정말 교수님들, 저희 교육자로서, 그러니까 학교 경영자로서가 아니라 교육자로서 대학원생들을 불쌍하게 여기신다면, 그리고 정말 교육을 할 대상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저희의 생활도 한번 같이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학교는 등록금의 다른 재원을 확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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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는 장학금 수혜를 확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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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는 비민주적인 운영에 대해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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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